자, 이번 시간에 이제 조건부 가장 기본 다시 한번 할 거야. 잘 보세요. 조건부 기본은요. 조건부 기본은 음, 그냥 이거야. 어, 요렇게 A bar B, 이게 이제 bar 해서 요렇게 쓰면 그 의미가 뭐냐면 B가 일어났다는 가정하에서 A가 일어날 확률이야. 다시 얘기하면 주인공은 A지. 근데 B가 일어났다라는 가정. 이 상황에서의 A의 확률이야. 그래서 확률로 쓰면 요렇게 쓰고요. 요걸 요렇게 써도 되는 거야. B의 개수 중에 B의 개수 중에 A하고 B가 동시에 A가 차지하는 비중이야. 자, 다시 한번 이게 어떤 의미냐면 B 사건 B 중에 사건 사건 B 중에 사건 A가 차지하는 비율이야. 야, 이게 무슨 말이야? 차지하는 비율이 뭐야? 자, 봐요. 어, 선생님이 다시 한번 이렇게 해놓고 조건부 확률의 가장 기본은요. 쌤이 이렇게 한번 해 놔 볼게요. 일, 이, 삼, 사, 오, 어, 육, 칠. 자, 여기 이렇게 돼 있다고 하자. 팔. 아, 좋아요. 육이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잘 봐봐. 여기서 A의 확률을 묻잖아. A의 확률이라는 건 전체로 보는 거잖아. 그럼 전체 여섯 개 중에 A가 차지하는 건 세 개 해서 이분의 일이야. 근데 P에 A가 B 중에 차지하는 비율이란 뜻이야. 이게 B 중에 A가 차지하는 비율이라고. 그러면 요 놈은요. B가 지금 총 몇 개야? 네 개 있잖아. 여기서 시작하는 거라고. B가 네 개 중에 얘가 몇 개야? 두 개지. 그러면 이것도 이분의 일이야. 자, 나중에 여러분들이 조건부 확률을 정확하게 조금 더 이제 독립을 배우게 될 텐데 거기서도 선생님이 이 예를 쓰겠지만 독립이라는 것이 이거랑 이거랑 같을 때거든. B가 일어나든 안 나든 요게 요게 같을 때인데 지금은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알 거는 뭐냐면 이 의미가 B 중에 A가 차지하는 비중이라는 얘기라고. 그래서 이 보통 A의 확률을 구하라 그러면 전체에서 얼마를 구하잖아. A에 차지하는 비중이잖아. 이거는. 근데 얘는 뭐야? B에서 A가 차지하는 비중. 이렇게 알아두셔야 된다고. 요게 그 의미야. 요게, 요게. B에서 A의 확률, 이걸 착각하는 애들은 선생님, 이게 P, B분의, 그럼 A가 차지하는 비중이니까 피에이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게 아니야. 이 중에 요것을 의미하는 거니까 요건 교집합이지. 맞아요? 그래서 요렇게 쓰는 거예요. 그럼 선생님 이거 왜 갑자기 확률은 뭐예요? 여기서 분자 분모에다가 똑같이 분자 분모에다가 전체 사건을 이렇게 나눠버리면 확률이 돼버리죠.
맞아요? 전체 사건의 개수 중에 B 하면 이렇게. 그래서 확률로 나타내는 게 더 편할 때가 있고요. 아니면 이렇게 개수로 나타낼 때 편할 때가 있어. 자, 선생님이 지금 예를 들어보면 문제에서 이렇게 얘기했다고. 어, 조건부 확률의 가장 기본은 뭐냐면 뭐뭐 일 대인데 이거 일 대로 너무 구분하지 말고 앞에 사건이 일어났을 때라고 전제를 까는 거야. 가정을 까는 거라고. 뭐라고? 임의로 택한 한 명이 남학생일 때라는 거는 사건이 발생했을 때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돼요. 뭐라고? 이 일 대로만 너무 집중하지 말고 이게 아니라 어떤 사건이 발생했다 이죠. 그 사건이 발생해서 그게 전제가 되는 거야. 전제. 알겠어요? 가정이 된다고, 가정. 그래서 이게 남학생일 때라고 하면 딱 분모에 가는 거야, 분모. 그러니까 남학생이면 여러분들은 여기 안에서만 보는 거지 다른 거 볼 필요 없는 거야. 그러니까 분모가 삼십오가 되는 거야, 삼십오. 그리고 이 학년일 확률이잖아. 그러면 여기 중에 이 학년이 차지하는 비중이니까 십오라고. 이렇게 계산하는 거야. 알겠어요? 조건 확률은 전체가 아니야. 아, 분모가 전체가 아니고 앞에 전제가 되는 사건이 분모로 간다. 그게 중요한 거야. 자, 다시 한번 봐요. 자, 봐요. 문제에서 앞에 전제가 되는 사건이 뭔지를 딱 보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다음과 같았대요. 문제에서 봐요. 아, 뭐야, 끝난 거예요? 아, 문제가, 아이고, 문제가 선생님이 잘렸나? 아, 여기도 있네. 이거 번호만 선생님 붙여버렸구나. 자, 문제에서 뭐라 했냐면, 한 명을 선택했더니 제주도를 희망한 학생일 때, 그러면 여러분들은 제주도, 제주도 어디 있어? 제주도. 제주도잖아, 이게 제주도. 제주도 희망한 학생이면 이거야, 이거. 이해가세요? 제주도 희망 학생이니까 분모가 사백인 거예요, 사백. 그리고 그 다음에 이 학생이 부산도 희망했다. 아, 부산. 이거 안에 부산도 희망한 학생 이백오십이잖아. 요렇게. 알겠어요? 그러니까 차지하는 비중이 뭔지 알겠죠? 다시 한번. 자, 어떻게 한다고요? 여기 딱 보시고, 어, 이 학년 학, 저기서 여학생일 때 임의로 뽑았다. 사건이 발생했다고. 전제가 여학생을 뽑았대. 아, 여학생을 뽑았어? 그럼 너가 분모야. 구 플러스 n이 분모야. 이건 개수고, 그 다음에 그 학생이 이 학년이다. 이 학년 여기잖아요. 근데 그 확률 얼마라고? 팔분의 오라고. 좀 이해 가요? 조건 확률이? 아, 다시 한번. 자, 선생님, 표로 이렇게 나타낸 것도 있고요. 이거 보니까 청소년이었을 때 이랬잖아요. 그쵸? 그럼 분모가 청소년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봐요. 관람객 중에 청소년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잖아. 그럴 때 이거 표가 그려져 있으면 너무 쉬운데 표가 안 그려져 있을 때는 어떨 때는 표를 그리는 게 훨씬 쉬울 수도 있어. 하나, 둘, 셋, 넷. 아, 그림 이상하지만 그냥 합시다. 항상 네 칸을 그려. 이렇게 네 칸, 네 칸 그려놓고 네 칸, 네 칸, 열여섯 칸을 그려놓고 여기다가는 이렇게 하는 거야. 청소년 하면 청소년 되는 거와 아닌 거. 그 다음 여기도 남자하고 여자. 왜냐면 문제에서 그렇게 물었기 때문에. 자, 그럼 이렇게 쓰는 거야. 이렇게 해놓고 문제에서 봐요. 청소년은 전체의 오분의 일이에요. 청소년이 전체 오분의 일이니까 여기다 오분의 일 씁니다. 청소년 전체. 그 다음에 청소년인 남자는 전체 칠분의 일. 전체 칠분의 일. 이렇게 적어요. 됐어요? 자, 이렇게 적어놓으면 여기에는요. 여기에는 요거 요거 더해서 오분의 이잖아요. 그쵸? 어, 일단 이렇게 하고. 그럼 봐요. 임의로 뽑은 학생이 청소년이었을 때, 그럼 여기서만 보면 되는 거예요. 여기서. 그럼 분모가 뭐예요? 분모가 오분의 이야. 이건 확률로 나타났지. 이게 오분의 이라고 확률로 나타났죠? 그게 여자의 확률. 요걸 얘기하는 거예요. 요거. 요거 여자. 이걸 물어보는 거예요. 그럼 선생님 이거 x 어떻게 구해요? 이거 두 개 더하면 되죠. 뭐야? 칠분의 일 더하기 x가 오분의 이다 라고 해서 여러분들은 이 x값을 구해보면 계산은 나올 건데, 더 중요한 건 이렇게 표를 한번 그려보세요. 표를 그려보자. 하나 더 봐요. 여기도 퍼센트죠. 그러면 여러분들 딱 보고 문제를 선생님 다 표를 그려요? 그게 아니라 딱 두 가지 조건이 있는 거야. 앞에는 뭐야? 청소년인 것과 아닌 것. 남자, 여자. 이렇게 두 가지 조건이 있는 거야. 여기도 가만히 봐봐. 문제 풀다 보면 어, 보운동에 참여한다. 참여하는 사람과 참여하는 사람과 참여를 하지 않는 사람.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 또 뭐야? 여학생이잖아. 그러면 또 여, 남 이렇게 쓰라고. 그럼 봐요. 참여하는 학생은 학생 전체의 칠십오 퍼센트야. 전체 칠십오 퍼센트니까 선생님이 여기 숫자를 쓰면 영 점 칠오라고. 그래서 이렇게 적어, 이렇게. 영 점 칠오. 그리고 문제에서 여학생은 전체의 사십오. 뭐라고? 운동에 참여하고 있는 여학생은 전체 사십오야. 영 점 사오. 이렇게. 그럼 뭐예요? 아, 여학생이겠지? 영 점 사오. 그럼 여기는 남학생은 자동적으로 알 수 있죠. 영 점 삼공. 이렇게. 그럼 봐요. 이제 문제에서 참여한 학생일 때, 아, 운동에 참여했다? 여기서만 보는 거예요. 여기서만. 그러면 영 점 칠오가 분모고, 당연히 이거 물어보겠죠. 아니, 여학생이네. 영 점 사오. 됐나요? 자, 이게 조건부 확률의 가장 기본이야. 알겠죠? 요거 가지고 이제 조금씩 조금씩 발전해 나갈 거야. 정리해보세요.